안녕하세요, 위원님.
저희가 요일이 매주 월요일, 수요일 그렇게 했다가 주말 동안에 있었던 일들이 별로 없어서 월요일, 화요일에 재판이 많거든요. 그래서 수요일에 아주 3D를 준비를 하고요. 그리고 금요일에는 닥치고 3D. 쉽게 말해서 수요일은 3D, 금요일은 닥스, 수수금딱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시청, 청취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정 부장님.
안녕하세요.
잘
그걸 오늘 월요일인데 어떻게 알아? 뭔 일이 일어날 줄 알아서.
아, 예고가 없는 게 예고인가요?
<laughs> 아마 화요일쯤에 조국 전 장관 재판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그 얘기를 좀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아무래도 제일 중요한 얘기가 검사들의 이 검난 어쩌고 하는 얘기, 진짜 검난인지 아닌지 준비된 얘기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 김태현 기자가 준비한 그 단독, 우리 2주 동안 계속 예고만 했던 그 단독.
드디어 그 단독이 풀리는 건가요?
예. 근데 맥이 빠졌어. 아, 그새. 그러니까 우리는 살짝 예고를 해드리면은 저희는 이게 정말 검사들이 이 작정을 하고 거짓말을 했다고 생각했는데 취재하다 보니까 작정을 하고 거짓말한 게 아니라 지들도 몰랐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조금 맥이 빠지긴 했는데 그걸 준비를 했고요. 많은 시청과 청취 바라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월요일, 화요일에 주요 재판이 더 많아져서 풍성한 얘기를 전해드리고자 수요일, 금요일로 시간을 옮겼는데요. 앞으로도 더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뛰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